실평수는 제가 보니까 대략 일단 스물네 평은 넘을 것 같아요. 스물네 평에서 스물다섯 평 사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파트처럼 주방과 거실 사이에 이 허리 공간 굉장히 길고 널찍하게 나와서요. 시원하고 크게 빠진 느낌을 줍니다. 이거 등기 안 보시면 빌라인지 아파트인지 아마 모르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렴한가 박중개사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등기상 면적이 칠십 제곱미터가 넘는 곳인데요. 확장을 제외한 서류상의 면적만 계산하면 대략 스물한 평이 좀 넘습니다. 실평수는 당연히 더 높겠죠. 금액은 빌라 수준의 내부는 전형적인 아파트 구조와 사이즈를 갖춘 집이라서 큰 평수 그리고 저렴한 아파트 구조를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딱 좋은 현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행정동은 부천시 내동에 속하는데요. 내동 중에서도 도당동 길 건너편으로 원종동과 여월동이 인접한 위치입니다. 이쪽 내동의 장점이 바로 조용한 주거지로만 이루어졌다는 점인데요. 도당동은 아시다시피 학군지로 학교가 네 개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수요가 언제든지 뒷받쳐 주기 때문에 내동보다는 살짝 금액이 좀 높죠. 하지만 여기서 길만 이렇게 건너면 바로 오늘 현장 구역이거든요. 길 하나 건너는 걸로 같은 금액에 좀 더 크고 좀 더 연식이 덜 된 컨디션 좋은 매물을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린 자녀가 있는 분들은 이 길 건너는 게 조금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 고학년부터는 모든 학교를 도보 십 분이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이기 때문에 이 정도 메리트로 길 건너는 것쯤은 괜찮으실 거예요. 내동이 도보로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는 동네는 아니지만 버스를 타시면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류장만 간다면 바로 칠 호선 춘의역과 원종역을 이용하실 수 있을 만큼 가깝습니다. 역세권으로 준신축, 금액이 부담스럽거나 금액에 맞춰서 보자니 집이 너무 작아져서 고민이셨던 분들이라면 이렇게 위치를 조금만 양보하시면 다른 쪽으로 만족하실 수 있을 겁니다. 금액을 정해놓고 집을 보시면 열 가지 다 만족을 하실 수 없어요. 난 열 가지 다 마음에 들어야 해 하신다면요, 금액 제한하지 말고 보시면 되세요. 오늘의 집 양 옆으로는 공원이 또 위치해 있습니다. 요즘 공세권이라 그러죠. 주거지의 장점이 어, 이런 휴식 공간이 인접해 있다는 게 될 수 있습니다.
어, 지금 대출 규제가 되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대출이 안 나오면 어떡하지 하면서 이사 가야 하는데 걱정만 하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전화 주시면 제가 자세히 상담 도와드리고요. 대신 금리는 지난주부터 쭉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일부러 이사 일정을 땡겨서 집 보러 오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런 분들이 시기를 잘 맞추는 분들이겠죠? 저희 현장 앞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오늘 현장이고요. 이천십오 년식 준신축 건물로 당연히 외관 상태 좋고요. 일 층은 필로티 구조로 세대당 한 대씩도 주차가 다 가능하세요. 동은 앞뒤 이렇게 총 두 개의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 볼게요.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정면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중문 설치되어 있고 오른편 일괄 소등 스위치 버튼, 왼편에는 신발장 화이트톤으로 세 칸 하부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어, 현관 넓이 한번 보여드리고요. 안으로 들어가 보면 이렇게 오른편 거실, 왼편 주방 나누어집니다. 일단 주방 말고 거실부터 살펴보면요. 굉장히 큽니다. 지금 현관 제가 들어왔던 중문 보여드리고요. 이 정도 길이감. 이 여기가 지금 허리 공간이에요. 굉장히 넓죠. 거실 자세히 보여드리면요. 좌우 폭도 널찍하게 잘 나오고요. 위쪽에 천장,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높은 층고감을 주고 있고 도배까지 모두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바닥면 당연히 상태 좋고요. 지금 내부만 본다고 하면 신축과 같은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거실 등지고 한번 보여드리면 왼쪽 벽 길이감 충분히 넓죠. 한번 보여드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주방이 굉장히 멀죠. 지금 이 실제로 보시면 길이감이 대단합니다. 그리고 반대편에서 봤을 때 아트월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오른쪽에 티비 배치하시고요. 왼편에 이제 소파 배치하시는 게 안정감 있는 구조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 주방까지 한번 가볼 텐데요. 이 왼편이 제가 들어왔던 현관이고 이 허리 공간 다시 한번 보여드리지만 굉장히 넓습니다. 이 허리 공간이 넓다 보니까 가운데 이렇게 붙박이로 수납 공간이 들어갈 정도예요. 지금 이렇게만 보시면 이게 아파트인지 빌라인지 헷갈리실 정도거든요. 저도 그래서 등기를 다시 한번 확인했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주방창 뚫려 있으니까 맞바람 치기 굉장히 좋고요. 인테리어상으로 매립 조명과 저 레일 조명까지 모두 다 해놨습니다. 당연히 바닥면 상태 똑같이 좋고요. 벽면까지 상태 좋습니다. 싱크대는 상부장, 하부장 투톤으로 되어 있고요. 삼 구 쿡탑 들어가 있고 타일들도 역시나 상태 좋죠. 그리고 주방이 넓은 만큼 이 싱크대 이 공간이 남으니까 뭐 렌지 이런 건 물론이고요. 조리대 공간이 굉장히 넓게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방에서 등지고 봤을 때 지금 오른쪽 콘센트 있으니까 이쪽에 냉장고 자리 가능하시고요. 왼편에도 콘센트가 여러 개 있죠. 이쪽에도 충분히 다른 가전제품들 설치가 가능합니다. 주방에서 바라봤을 때 거실까지의 거리감입니다. 굉장히 길고요. 주방 옆쪽에 있는 첫 번째 방인데요. 저는 이 방이 안방인 줄 알았어요. 굉장히 크거든요. 지금 여기 방 사이즈만 해도 열한 자 반이 나와요. 그리고 창문도 크게 뚫려 있고 게다가 안쪽에 붙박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화장실이 이 방이 없어서 아, 이 방이 안방이 아니구나 라고 알게 됐어요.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붙박이장 깔끔하게 되어 있죠. 자녀방 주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주방 옆쪽에 또 다른 베란다가 있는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이고요. 이 방은 직사각형 형태로 길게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긴 쪽 길이도 마찬가지고 좌우 폭도 꽤 나오기 때문에 방으로 활용하시기 굉장히 좋고요. 드레스룸으로 양쪽으로 시스템 행거 놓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에 창 크게 나 있고요. 그리고 왼편에 보일러, 벽면 타일 상태 좋고요. 여기는 지금 베란다가 길쭉하게가 아니라 약간 통통한 사각형으로 이 좌우 폭이 타 현장에 비해 일 점 오 배가 나옵니다. 그래서 세탁기 이쪽 코너에 이렇게 타워형으로 두시고도 이만큼 공간이 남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집 많으신 분들은 물건 놓기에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메인 화장실을 아까 제가 까 빼먹었어요. 여기 메인 화장실 보여드리면 안쪽으로 샤워 공간 넉넉하게 나오죠. 해바라기 샤워 수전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타일 살펴보시면 역시나 까진 거 없고 굉장히 상태가 좋습니다. 그래서 메인 화장실 넓이 잘 나오고 있고요. 아까 안방 가기 전에 보여드렸던 왼쪽에 붙박이장, 여기가 안방이에요. 채광 당연히 좋고요. 안방 사이즈는 열두 자 나옵니다. 안방 굉장히 크게 잘 나왔고요. 부부 욕실도 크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안쪽으로 코너 쪽으로 선반 들어가 있으면서도 샤워 공간이 바닥면 보시면 충분히 나옵니다. 그래서 안방에 샤워 공간 있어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만족하실 수 있는 만한 사이즈예요. 이렇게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내부 모두 살펴봤는데요. 이 현장이 서류상 면적만 약 스물한 평이 넘습니다. 실평수는 제가 보니까 대략 일단 스물네 평은 넘을 것 같아요. 스물네 평에서 스물다섯 평 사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파트처럼 주방과 거실 사이에 이 허리 공간 굉장히 길고 널찍하게 나와서요. 시원하고 크게 빠진 느낌을 줍니다. 이거 등기 안 보시면 빌라인지 아파트인지 아마 모르실 거예요. 내부도 이천십오 년식이라서 따로 기능적으로 수리하셔야 될 부분 전혀 없으시고요. 소모품도 보시다시피 대부분 다 교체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입주하시면 됩니다. 이억 중반으로 부천의 준신축 아파트 수준의 사이즈와 구조를 갖춘 집을 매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요. 위에 매물번호 한번 확인하시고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